죽이지 마. 아, 세이브 열렸다. 세이브 쪽 열렸네요. 여긴 어떻게 하는 거지? 설마 얘가 떨어뜨리는 거 이 무게를 되나? 해봐봐. 그럼 망인데? 아, 대시로. 좋아, 세이브 열렸으니깐. 미친. 세이브 있는 데까지만 안전하게 가자. 그래. 우리 엄마와 어멈마다. 빅마마? <laughs> 마마와 빅마마. 괜찮다. 아, 얘들이 세운 거구나, 이 동상을. 이렇게 근데 평화로웠는데 왜 다 멸종했지? 왜 멸종했는지를 알려주는 건가? 헉! 우리 빅마마도 이렇게 죽었네. 아마 먹을 게 클 거야. 아, 이거 한글 패치 하고 해야겠다. 아, 이런 갓겜을. 제가 내일은 한글 패치 해올게요. 오늘 여기까지 할 겁니다. 세이브하고. 야, 세이브. 아, 좀 더 아니군요. 좋아, 여기 세이브 했고. 잠깐만, 이것도 그거 되는가?
아, 좋아. 깔끔하구만. 에어대시까지만 배울까요? 어떻게 쓰는 거야? 응? 그래! 내가 원하는 게 이거였다고! 우후! 아, 너무 너무 빨랐다. 다시. 이거 잘만 활용하면 엄청 어렵게 할 수 있겠는데, 게임? 진짜 멋있게 할 수 있겠는데요? 아, 다시. 안되나? 처음에는 아기자기하고 소폭으로 느리게 이동하는 게임이었는데 맞아요. 점점 막 대시 생기지, 막 점프해서 대시 생기고 막 야구도 하면서 난리가 났어 지금. 물 오르는 거 했어요. 그게 가시드만. 진짜 완전 멋있어요. 브금이 너무 쩔었지. 맞아. 진짜 멋있었어. 너무 일찍 깬 감이 없지 않아 있어.